버틸만한데요? 안녕하세요, 구치대 구치입니다. 제가 오늘은 cryotherapy라는 걸 해보려고 왔어요. 이게 뭐 쉽게 얘기하자면 원형 통에 들어가서 영하 100도까지 낮춘 다음에 거기서 좀 이렇게 있다가 나오면 칼로리 소모도 엄청나게 되고 뭐 건강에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진짜 알몸으로 영하 100도를 견뎌야 돼서 살짝 조금 무섭기는 한데, 근데 뭐 얼마나 춥겠어? 아무튼 제가 체험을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. 가시죠. 안녕하세요. 저 체험하러 왔는데, 네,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대기를 하면 되나요?
룸 안내해드릴게요. 들어가시기 전에 제가 안전수칙이나 설명 문진표 작성도 한번 도와드릴게요.
네.
cryotherapy 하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처음이에요.
기계는 약간 다양하긴 한데 저희도 원통형 기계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기계 안에 들어가셔서 이제 마이너스 130도 이하까지 체온을 내렸다가 다시 끌어올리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효과를 기대한 테라피예요.
아, 그래요? 네네. 네네.
하실 때 되게 처음 하시면은 추워서 긴장을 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냥 편안하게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.
네. 해보셨어요?
네, 저는 당연히 해봤죠.
그렇죠. 어때요? 너무 춥지 않아요?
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른데 저는 괜찮았어요. 이게 어느 정도는 계속 춥다가 춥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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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그 상태로 이제 유지? 더 올라가도 더 내려가도 더 이상의 추움은 없었어요.
근데 사실 지금 밖에만 나가도 패딩만 안 입어도 춥지 않아요?
아, 그쵸. 추운데 당연히 춥습니다. 그 정도는 춥습니다.
<laughs> 아, 그 정도는 추운데.
근데 막 얼 정도의 내가 동상이 입어서 죽겠구나 싶은 정도의 죽음.
자, 일단 다 착용을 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바로 여긴가요?
네네.
아, 여기 들어가는 건가요?
네, 이 들어주시고
다 나와?
신발 신고 올라가시면 돼요. 신고 올라가시면 돼요. 그리고 배 맞추시고 시작하셔서 굳이 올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
이게 원래 올라가요? 아, 머리가 나와야 되니까.
네, 키를 맞추면 네.
아,
가운 벗어주세요.
네.
벗어서 저한테 주시면 되세요.
네.
열이 많으신 편이세요?
네.
땀 많이 나신다고.
네. 제가 열이 많아가지고 많이 안 추울 것 같기도 한데.
<laughs> 아, 네. 아, 지금은 안 했으니까요.
<laughs>
시작할게요.
오오오. 아, 요 정도.
네.
벌써 50도예요?
네네. 괜찮으시죠?
네, 뭐 버틸만 한데요?
그렇죠.
네. 약간 춥긴 한데.
이제 마이너스 100도까지 가셨어요. 사실 여기서 120도나 140도나 체감하는 거는 비슷하세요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버틸만 한데요?
괜찮으세요? 지금 약간 네.
오, 내 얼굴이 안 추우니까 약간 그 추위를 느끼는 게 좀 덜한 것 같아요.
네네. 지금 120도 정도로 네네.
120도예요?
지금 마이너스 120도에서 정도 하고 있어요.
오호.
지금 35초 남으셨어요.
아, 얼마 안 남았네요?
네, 그렇죠. 말하다 보면 이게 또 금방 가서
뭐 별로 안 춥네요.
조금 내려볼까요? 마지막이니까?
네, 아, 도전.
네, 지금 이제 130도까지 찍어주세요.
아우, 버틸만 해요.
괜찮으시죠?
네, 괜찮았어요. <laughs> 아, 오케이.
누르셨어요?
네, 됐습니다.
네, 체온 잠시 재드릴게요.
네.
이렇게 추워하시는 거에 비해 많이 안 내려갔어요. 23도까지밖에 안 내려갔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네네.
제가 또 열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뭐 영하 120도 넘게까지 체험을 하고 왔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잘 버텼다고 생각해요. 사실 제 체온 자체가 아까 마지막에 본 것처럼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. 한 20 몇 도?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정도면 뭐 버틸만 한 것 같은데, 지금 솔직히 운동한 것처럼 지금 땀이 엄청 나가지고 칼로리 소모는 좀 있긴 한 것 같아요, 확실히. 그렇다고 그러니까 외부에서 버티는 그 온도랑은 사실 좀 차이가 있어요. 왜냐면 얼굴은 안 춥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이 느끼는 그 체감 온도는 이 외부에서 이제 얼굴 막 추울 때 이때보다는 좀 덜 추운 것 같다, 뭐 이런 느낌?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우 추워 씨.
I wake up, flex, thumb down that check, no drip this, wet, tell 'em run it up. No sleep, no rest, might crash, might wreck, but first I stretch, tell 'em run it up.